안녕하세요, 광휘입니다. 저는 mastery 뻥튀기 논란이 아니고 길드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광휘가 어떤 얘기를 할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들 여기만 보고 딱 예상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못 같은 매칭 문제로 인해서 600이 나라까지 갔던 우리 길드 힘들게 올라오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지존 길드를 만났는데요. 184등과 79위가 매칭이 되었습니다. 승패를 봐도 전혀 비슷한 점을 찾아볼 수 없고요. 점수를 봐도 전혀 비슷한 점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순위를 봐도 그렇게 비슷하지가 않습니다. 비슷한 게 하나 있다면 그건 바로 지존 길드는 투력 랭킹 6등 길드, 저희는 투력 랭킹 8등 길드, 바로 6위, 8위 붙어있다는 점이 좀 비슷한데요. 이미 길드전 매칭이 논란이 이슈가 되던 그 시점에 이 매칭에 대한 이슈를 느끼셨던 분들이 주장하던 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인원수가 낮은 사람들끼리 인원수 매칭이 되고 있다. 그 부분은 맞는 말이었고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원래 길드전 매뉴얼에도 가이드에도 적혀있는 부분이었죠. 원래는 인원수 매칭이 맞았어요. 자, 그 부분은 패치를 했는데 우리가 느낀 점은 두 번째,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뭐였나요? 이상하게 길드 투력이 비슷한 길드들끼리 만나게끔 해준다는 얘기였는데요. 참고로 이 부분에 대해서 팩트를 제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체감상, 우리가 <laughs> 체감상 느끼기에 그렇다는 건데요. 문제는 이렇게 체감상 느끼는 유저들이 많다는 겁니다. 어제 업로드했었던 체감상 게임이 망한 것 같습니다라는 영상의 댓글에도 길드전 투력 매칭은 왜 안 고쳐주냐라는 댓글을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투력으로 매칭이 되는 게 만약에 팩트라고 밝혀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길드 투력을 낮춰놓을 겁니다. 일부러 낮춰놓을 겁니다. 장비 벗겨놓고 낮춰놓은 다음에 개투를 낮춰놓는다는 얘기죠. 그런 식으로 투력이 약한 길드와 매칭을 강제로 좀 조정해 볼 수도 있는 이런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결투장처럼 리그를 좀 나눠 놓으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야, 당연히 강한 길드가 강한 길드 만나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길드전 승패, 점수, 인원, 순위 이런 매칭 조건이 전혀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지금 길드전 랭킹만 들어가서 봐도 좀 답이 나옵니다. 지금 그런 식으로 매칭이 되고 있다는 게 너무 훤히 보이고 있고요. 우리가 어떤 게임을 할 때 랭커 길드라는 곳에 가입하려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센 길드에 가서 여러 컨텐츠 독점하고 높은 보상 먹고 좋은 보상 받으려고 센 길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그런 의미조차도 사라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매칭을 강제로 조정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시즌이 1주, 2주, 3주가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승패가 이루어지면서 순위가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강한 길드가 한 구간에 만나게 됩니다.
그때쯤에 만나게 돼서 서로 매칭되는 게 자연스러운 매칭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3월 달에 새로운 시즌이 딱 시작됐는데 시즌 첫 경기 랭킹 1등 길드, 2등 길드 이런 <laughs> 식으로 만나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이 부분은 아무래도 우리가 야, 투력 매칭이 맞는 것 같다, 아니다 운빨일 것 같다 추측을 할 수 없으니 체감상 유저마다 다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넷마블에게 직접 문의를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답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넷마블 분들 분명히 이제는 소통 잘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답을 바로 주시겠죠? 문의를 남겨놓고 답이 오면은 다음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 길드전은 망한 것 같아요! <laughs>